안녕하세요. 세민수면건강센터의 홍욱희 대표입니다. 앞서 동영상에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환자는 왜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어떤 분들이 지금 당장 치료에 나서야 하는지를 말씀드렸고요. 가장 바람직한 치료 방법은 바로 양압기를 사용하는 것이다 라는 설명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양압기를 가장 저렴하게 사용하는 방법, 즉 국민건강보험으로부터 임대료 지원을 받아서 양압기를 사용하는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국민건강보험이 양압기 임대료를 지원해 준다는 의미는 단순히 코골이가 심하다고 해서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수면무호흡증이 아주 심해서 당사자의 건강이 심각하게 저해받고 있다거나, 또는 그 때문에 그 사람의 건강에 앞으로 심각한 피해가 예상된다, 이래서 임대료를 지원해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수면무호흡증이 정부 임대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심각한지를 먼저 확인해야 하겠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그 검사를 우리는 수면다원 검사라고 합니다. 이 검사를 받기 위해서 환자는 하룻밤 병원에서 잠을 자야 하는데요. 이때 이제 머리, 코, 심장 이런 데다가 한 10여 개의 센서를 부착하고 자요. 그래서 이제 자는 동안에 호흡 횟수라든지 뇌파의 흐름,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의 횟수와 그 심각성의 정도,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이제 기계에 의해서 이제 측정이 되지요. 근데 사실 이 검사는요, 원래 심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환자의 그 심각성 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개발된 기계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훨씬 복잡하고 다양한 유형의 수많은 수면 장애들, 예를 들어서 불면증이나 기민증, 정신분열증 등과 같은 각종 질병의 심각성 정도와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개발된 기계거든요. 그래서 이는 아주 고가의 장비이고 또 분석하는데도 많은 아주 전문적인 지식이 동원되기 때문에 검사료 자체가 아주 비싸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런 전문적인 장비보다는 훨씬 간단한 간이 수면 검사를 통해서 수면무호흡증을 진단하는 것이 보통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서 환자를 수면무호흡증을 진단을 하죠. 그래서 이 수면 다원 검사가 과거에는 100만 원, 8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굉장히 비쌌어요. 그런데 이제 양압기 임대 지원 제도를 시행하면서 건강보험공단은 이 수면다원 검사의 진단료를 55만 원으로 딱 표준적인 검사료로 정해버렸어요. 전국 어디 병원이나 의원에 가셔서 수면다원 검사를 받으시면은 그 검사료는 55만 원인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 55만원 검사료의 80%는 건강보험이 지원을 하고요. 환자는 20%, 즉 12만 5천 원만 내면 돼요. 옛날에 100만 원 가까이 하던 것이 지금은 이제 12만 5천 원만 내면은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제 이렇게 12만 5천 원을 내는데, 이제 어떤 병원에서, 어떤 의원에서는 보통 12만 원, 13만 원 정도 이렇게 받고요. 종합병원에 가면은 암만 해도 진단하는데 초진료도 받고, 의사가 또 이제 그 진료비를, 특정 진료비를 따로 받기도 하고 이래서 대략 한 15만 원 정도가 소요되는 것 같아요. 이런 정도를 알고 계시고요. 자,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 환자인 여러분이 수면다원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간다고 이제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병원, 무슨 과를 찾아가야 할까요? 아무 병원, 진료 과목 아무거나 찾아가서 진료를 받는 것은 물론 아니겠죠. 그죠? 진단을 받는 것은 물론 아닐 거예요. 예, 사실은요, 국민건강보험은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진단을 위해서 수면다원검사를 해주고 또 그 처방전을 발행할 수 있는 병원과 진료 과목을 아예 지정해 놓고 있습니다. 먼저 진료 과목부터 살펴보면요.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정의학과, 내과, 소아청소년과, 신경과, 이비인후과, 정신건강의학과, 그리고 재활의학과 등에서 수면다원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상의 진료과정에 해당하는 모든 병의원이라고 해서 다 검사를 해주는 것은 아니고요. 수면다원 검사 장비를 갖추고 또 양압기 처방전을 발행해 줄 수 있는 그 자격증을 가진 그런 의사가 있는 그런 특정 병원에 한해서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비인후과와 신경과 그리고 수면 전문의원에서 처방전을 주로 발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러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환자가요, 수면다원 검사를 받으려고 할 때 우리 집 주변에 어느 병원을 찾아야 할까요? 궁금하시죠? 예. 여러분, 심평원을 아십니까? 예. 건강보험 심사평가를 줄여가지고 심평원이라 그럽니다. 사람들이 심평원, 심평원 하는데 인터넷에서 이 심평원 사이트를 찾아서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에서 우리 집 주위에는 어느 병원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죠. 드리겠습니다. PC 앞에서요.
자, 윈도우 구글 화면에서 심평원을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은 메인 모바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있고요. 그 밑에 PC 버전이라고 있네요. 요 PC 버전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로 들어왔네요. 여기에 맨 왼쪽 메뉴에 보면은 병원 약국 찾기가 있습니다. 이 병원 약국 찾기에서 밑에 줄 세부 조건별 찾기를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마우스 왼쪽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세부 조건별 찾기에서 위에는 이제 위치 컬럼이에요. 내가 살고 있는 동네가 어딘지를 묻는 거고, 밑에는 이제 분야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서울 강남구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해주는 기관이 어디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서울 맨 위에 줄에 강남구 이렇게 쳤어요. 그리고 여기 분야별에서 왼쪽 오른쪽 칼럼을 이렇게 중간쯤에 이렇게 하시면요, 수면다원검사 실시기관이라고 나옵니다. 이걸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는 이쪽 오른쪽에 검색을 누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서울 강남구의 분야별 조건으로 총 16개 건이 검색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병의원 리스트가 바로 수면다원 검사를 해주는 곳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맨 위에 굿슬립 신경과 의원, 소재지는 강남구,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도를 한번 눌러볼까요? 예, 이렇게 지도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얼마나 가까운 곳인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도를 누르고요. 이렇게 해서 굿슬립 신경과 의원, 드림수면의원, 삼성서울병원 이렇게 리스트가 쭉 계속되다가 맨 밑에 하나이비인후과 의원까지 있어요. 자, 이 오른쪽에 화면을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엑셀 다운로드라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화면 맨 왼쪽 아래쪽에 병원 약국 찾기 검색된 병의원의 리스트가 엑셀 파일로 나타나요. 한번 눌러볼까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예 눌러주시고요. 예, 이렇게 병원 이름이 있고요. 거기 전화번호도 있고요. 위치가 어딘지도 있고 홈페이지가 어딘지도 있습니다. 이런 엑셀 파일을 보시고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를 걸어서 예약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엑셀 파일을 지우고요. 다시 한번 시험 삼아서 제가 살고 있는 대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전은 그 수면다원 검사를 해주는 병의원이 몇 개 되지 않으니까 굳이 시군구를 선택하지 않고요. 그냥 대전만 누르고 검색을 이렇게 눌렀습니다. 네, 그러면 대전에서는 총 10개의 병의원이 검색되었네요.
이렇게 검색이 되었죠. 아까 보신 것처럼 엑셀 다운로드를 눌러서 엑셀 파일로 이 병원의 리스트를 뽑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병원의 이름과 지도를 확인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병원 의원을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집 주변에 가까운 수면다원검사 시행 의료기관의 이름과 이제 주소를 알았어요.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이비인후과, 신경과, 그리고 수면 전문의원 이런 것들 중에서 나는 과연 어디를 찾아가야 될까요? 내게 보다 적합한 병의원이 따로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저는 대체로 다음과 같이 병의원을 추천해 드립니다. 첫째로, 만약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환자인 여러분이 현재 신체가 아주 건강이 아주 좋은 상태이고요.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낮에 물론 졸리긴 하죠. 낮에 자꾸 졸리고 피곤하다는 거 외에 특별한 건강상의 문제가 없다 하면요, 가까운 이비인후과 의원을 찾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코골이의 주원인은 바로 이 인후 쪽에서 발생하는 것이고요. 이 인후를 담당하는 그 의료기관은 바로 이비인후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코골이가 심한 환자라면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우선 이비인후과를 찾으시라. 이렇게 대부분의 청년, 중장년층, 그리고 70대 이하의 젊은 노인 남성분들은 대부분 여기에 포함되고요. 건강한 여성분들도 물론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면 이비인후과보다 특별히 신경과에 가는 것이 더 유리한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어떤 분들일까요? 정신질환이나 신경질환을 현재 앓고 계시는 분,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에 치료 중에 있으신 분이나 불면증, 기면증 등의 수면장애가 심하신 분, 정신불안, 공황장애 이런 것도 있으신 분, 그다음에 갱년기를 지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제 어쩌면 이미 정신과 또는 신경과를 다니고 계실지도 몰라요. 이런 분들은 수면다원 검사를 해주는 신경과를 찾아서 주변에서 찾아서 가시도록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평원 거기에 보면은 그 해당 병원이 이비인후과인지 신경과인지를 알 수가 있죠. 진료 과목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병원, 병의원 이름에 무슨 무슨 수면 무슨 의원 뭐 이렇게 붙인 데가 있어요. 수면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의원이 있거든요. 주로 서울 시내 강남에 많이 포진하고 있던데요. 이런 병원들은 어떨까요?
이런 병원은 아무래도 수면 전문의라는 직함의 전문 의사분들이 진료를 하세요. 그죠? 그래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 물론이고 수면 관련 다른 질병들에서도 보다 전문성을 보이시겠죠. 그러니까 수면무호흡증 이외에 다른 수면 장애를 앓고 계시는 분은 특히 이제 아주 본인이 생각할 때 나는 전문적인 의사한테 가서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곳을 찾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종합병원이 있고 동네 의원들이 있는데, 수면다원검사를 해주는 의원이 있는데 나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우선 말씀드리자면요, 전형적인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증상으로 양압기를 임대하고자 한다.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이러신 분들은 굳이 종합병원을 찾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냥 동네 병원에, 동네 의원에 가서 수면다원검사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수면무호흡증 환자는 대략 한 제가 보기에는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주로 여기에서 이제 수면 여기 인후에 장애가 있어가지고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발생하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동네 병원에 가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하시고, 다만 아주 연로하신 분들, 치매를 앓고 계시는 분들, 특별히 허약하신 분들, 또는 다른 복합적 성인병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규모가 큰 병원을 찾아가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왕이면은 큰 병원에 가시라, 종합병원에 가시라, 이렇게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병의원이든 그런 곳을 찾을 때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점 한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환자가 수면다원검사를 받고 처방전을 받을 때까지는 대략 한 3번 정도 병원을 방문을 해야 돼요. 방문하는 첫 번째 날에는요, 의사를 만나서 본인의 증상을 의사한테 설명하고 의사가 간단히 환자의 상태를 살펴보고요. 또 혈액 검사를 하기도 하고 또는 의사가 콧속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와서 간단한 이런 검사를 하거든요. 그리고 수면 다원 검사는 그러면 앞으로 며칠 후 어느 어느 날짜에 받도록 합시다 하고 이제 그 날짜를 지정하게 돼요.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날의 진료고요. 그러면 이제 환자가 이제 그 지정된 날에 그날 밤에 이제 병원에 가서 수면다원 검사를 받는데요. 대개 이제 어떻게 가냐면 동네 병원 같은 데서는 밤 9시나 10시쯤에 가는 것 같더라고요. 환자가 가서 수면다원 검사를 하고 아침 한 6시쯤 이렇게 나와요. 들어갈 때가 또 쉽고 나올 때도 쉽죠. 그래서 좀 편리한 면이 있습니다. 또 요새는 그 의원들, 병의원들끼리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환자 유치를 위해 가지고 경쟁을 해요. 그러니까 그 환자가 자는 그 수면실이 뭐 호텔만큼 좋은 데도 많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근데 이제 종합병원에서 이제 수면다원검사를 받으시면요, 좀 미리, 미리 가셔야 돼요. 이제 그 전날, 수면다원검사를 받는 날, 전날 이제 병원에서 직원들이 퇴원하기 전에 6시 전에 미리 가셔서 입원 절차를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검사를 받고, 그 다음날 아침에는 직원들이 출근해서 이제 근무를 할 때 그때 퇴원 절차를 밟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퇴원을 받고 나오니까 직장인이라면은 뭐 저녁 때 좀 일찍 들어가고 아침에 좀 늦게 나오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하시겠어요. 그죠? 이런 점을 감안해서 종합병원을 가실 건지 아니면은 집 가까이에 있는 그냥 일반 의원을 가실 것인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검사를 받으시면은 또 이제 며칠이 지난 다음에 언제 와서 처방전을 받으라 이렇게 이제 또 날짜를 지정해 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날 가셔가지고 처방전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세 번을 병원을 방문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번거롭죠. 그래서 이런 번거로움 때문에 이제 환자는 병원에 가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미리 이제 진료 예약을 해요. 전화로 이렇게 예약을 하게 되죠. 이제 이때 전화 예약을 하실 때 병원에다가 다음과 같은 두 가지를 꼭 한번 물어보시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 수면 다원 검사를 한 번만 받아도 처방전을 발행해 주시나요? 이걸 꼭 물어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어떤 병의원에서는 한 번만 받아도 좋을 수면 다원 검사를 굳이 두 번을 받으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두 번 자는 게 좀 더 힘들겠죠. 그죠? 그렇게 두 번 검사를 강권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뭐 다음번에 이제 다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수면 다원 검사를 굳이 두 번씩이나 해가면서 양압기 처방전을 발행해 주는 나라는 전 세계 우리나라를 빼고는 어디에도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굳이 수면 다원 검사를 두 번씩 받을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또 이렇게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곳에서 처방전을 받으면은 양압기 임대점은 내가 마음대로 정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예. 어떤 병의원들은요, 특정한 양압기 임대점을 지정해가지고 꼭 그것을 통해서만 양압기를 임대하라고 은근히 강권을 해요. 그럼 어때요? 이런 병의원을 찾아야 될까요? 가급적 회피하시는 것이 아마 좋겠죠. 그죠? 예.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병원을 방문해가지고 수면다원검사를 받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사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수술하세요. 이렇게 수술을 권하는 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고 나오셔가지고요. 다른 병원에 가셔가지고 자신의 상태를 얘기하고 수면다원검사를 다른 병원에서 의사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겠어요. 첫 번째 병원에서 수면다원검사 기록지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달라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다른 병원에 가셔서 이거 내가 저 어디서 수면다원검사를 해서 이렇게 받았는데 내가 수술을 해야 되나 하고 한번 의사의 한번 의견을 한번 다른 의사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영어에서는 이런 거를 갖다가 second opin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 다른 사람으로부터 다른 의견을 한번 들어봐라 이렇게 하는데, 앞에서 강조해드린 것처럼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에는 수술에 앞서 가지고 양압기 치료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감안해서 꼭 그렇게 second opinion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까지 세민수면건강센터의 홍욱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